저는 지금 차를 타고 태국의 ubon ratchathani 동쪽에 시무엉마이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태국의 ubon ratchathani 동북쪽에 있는 시무엉마이라는 지역에 있는 사찰인데요. 절인데요. Temple이죠. 절 이름이 Wat Puyod Ruay, Wat Puyod Ruay 라는 데라고 합니다. 발음을 잘 못하겠어요. 가르쳐줬는데 정말 오지 산속에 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절이라고 해서 고생을 무릅쓰고 왔는데 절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불자들이 그래서 기도를 하네요. 공양을 하고. 사찰이 참 독특합니다. 산속 위에 이렇게 나무 위에다가 나무 형상을 만들어서 거기다 뭘 잔뜩 걸어놨고요. 금불상을 모신 건 여느 사찰과 다를 바 없고, 이렇게 종들을 만들어 놨어요. 종들을 치면서 이제 기도를 하는 건데 이렇게 큰 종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종이 있네요. 지금 이제 신도들이 와서 기도를 하고 계시고요. 쭉 보면 참 예쁩니다. 멋지다고 해야죠. 이 사원엔 별로 기대하지 않고 길이 너무 험해서 엄청 멋있다고 그래서 입구에선 별로 기대가 안 됐는데 이렇게 산 중턱을 올라오니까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영어는 하나도 안 써 있어요. 여기 영어는 없어요. 온통 태국말 뿐입니다.
แต่ว่าบ่ได้นั่นบ่ได้เฮ็ดแนวอื่นมา
여기에서 이제 donation을 하고 꽃 같은 걸 사가지고 이제 공양을 하겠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감탄사 연발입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여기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이 절. 여기 진짜 강추다. 여기 강추입니다. 이 절. 이것만 보러 와도 이 절에 올만합니다. 여기 고승과 원숭이, 손오공과 삼장 법사겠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이렇게 부처를 벽에 부조를 해놨는데 진짜 멋있어요. 저쪽 이 돌벽에 돌을 쌓아가지고 탑을 만들고 그 위에 부처를 모셔놨어요. 여기 이렇게 돌에다가 와, 죽인다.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저 이렇게 계곡 같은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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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여기도 보면 저 이렇게 돌 사이로 용과 부처님과 북이 있네요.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올라가는 계단도 다 부서졌어요. 이 계단도 다 부서져 가지고 올라갈 수도 없어요. 근데 정말 멋지게 해놨습니다. 이곳을 걸어서 들어갈 수가 있네요. 걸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여기를 걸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처님들 사이를 이렇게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저기 걸어 다녀서 내려오죠? 저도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외국인도 있네? 이렇게 걸어 올라갈 수가 있어요.
อีร้อยอีบ่ร้อยคุณอยู่คุณ
원래 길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걸어 올라갈 수 있어요.
ตรงพระลานหินแม่ข้างบน
여기서 보는 경치도 정말 죽입니다. 맨 꼭대기로 올라오면 이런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멋있네요. 그러니까 이 산길을 포장도 안 되는 비포장 도로를 1시간씩 걸려서 이렇게 차를 타고 오는 이유가 있네요. 여기서 영상을 찍어보면 정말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어요. Unbelievable. 꽁짬 Subdistrict in ubon ratchathani.
ตรงนี้ป่ะ
꽁짬 Subdistrict, 꽁짬 지역에 왔습니다. 우본 라차타니에 있는 꽁짬 District에 왔습니다.
ถ้าจิ๊บจะกลับทางนี้ ก็ได้ มันทางสลินทรถ้ากลับทางนู้นมันกลับทางไอ้ทางไอ้พี่บูลมังสาหารเดิม ทางที่เรามาตอนเช้าอ่ะแต่ถ้ากลับทางนี้มันกลับทางไอ้ถนนมันจะกว้างหน่อยสิรินธร
여기는 ubon ratchathani 주의 꽁짬 Subdistrict 그렇게 써 있습니다. 표지판에. 꽁짬 지역에 있는 강가에 있는 식당입니다. 요분들이 주인인 것 같아요. 여기 사진에 있는 분들이 주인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사장님이 해산물을 갖고 오시네요. 오, 죽입니다. 여기 수조에서 해산물을 이렇게 끌어올리십니다. 이게 민물새우인 것 같아요. 와우, 진짜 크다. 민물 왕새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